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여러분 지금 이 환호성 소리 들리나요? 지금 보면 여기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의 맵은 Big Giant Light Show라고 하는 맵입니다. 오늘의 맵은 일종의 마인크래프트에서 레이저쇼라고 하는 거를 구현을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보러 왔는데요. 이거 실제 플레이어들은 아니고 여기 NPC들을 세워놨더라고요. 저도 일부러 미리 보지 않았어요. 약간 어떻게 실행하는 건지만 보고 앞에 부분만 살짝 봤다가 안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려고 간식도 준비했어요. 저는 오늘 여기 보시면 팝콘 두 개를 준비해놨거든요. 여러분들도 보실 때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팝콘 같은 거 들고 같이 봅시다. 팝콘도 준비했어요. 저 궁금해가지고 거의 20분짜리라 해가지고 영화처럼 진행이 되는 건지 아니면 정말 레이저쇼가, 나 레이저쇼를 솔직히 실제로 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잘 모르겠어서 어떤 느낌일지 저도 잘 몰라서 일단 팝콘을 준비했고요. 일단은 그냥 보면 됩니다. 여기는 브금 같은 거 나올 텐데 브금 같은 거랑은 뭐 다 허락되어 있다고 뜨더라고요. 이거 뭐지? 입어야 되는 건가? 왠지 모르게 입어야 될 것 같은 약간 파티 의상 같은 걸 입겠습니다. 입고 올라가면 돼요. 이쪽에 보면 이쪽에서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레이저쇼를 이 관리하시는 분들 가운데 여기 빨간색 레버가 있어요. 이거를 움직이면 레이저쇼가 시작한다고 합니다.
Oh, hello, new video tech.
오! 한다!
Glad you're here. The show's about to start. We have Big Giant Circles playing tonight.
오!
You know, they're pretty good.
야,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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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During the show, we'll be running camera board.
영어니까 이 사이에 팝콘 뜯어야 돼요.
So you can switch between views by pressing the various numbers on the keyboard, controls and the mouse.
팝콘 냄새 좋아. 아니, 팝콘 중에 무슨 간장 치킨맛 팝콘도 있다 해가지고 그것도 사왔어요.
So try to get some variation in the shots you use. We want to keep it interesting for the viewers.
시작한다.
Okay, the show's starting.
우와, 뭐야? 각도 뭐야? 저 가만히, 저 지금 팝콘 먹느라 손 여기 없거든요? 오, 브금, 브금, 브금. 약간 반짝반짝 거리는 별이 있어요. 레이저 쏘니까 뭔가 튀어나오고 그러겠지? 어? 방금 조명이 살짝 변했어요. 잘 보면 저기 조명 중에 하나가 바뀌었는데? 기분 탓인가? 오! 오! 사실 저 여기까지 봤어요. <laughs> 아, 맵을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여기까지 봤는데 제가 이제 그래서 여기 정도에서 껐어요. 다른 거 나오면 저도 모릅니다. 오, 장난 아닌데? 그리고 여기는 카메라의 각도도 여기 슬롯에 따라 바꿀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카메라는 여기 가운데서 보는 거, 두 번째 카메라는 위에 쪽에서 보는 거. 오, 야, 느낌이 전혀 달라.
세 번째는 아마 약간 좀 정면쯤 콜라 좀요. 뭐야? Creeper 뭐야? 자, 네 번째는 뭐야? 나 뭐야? 내가 왜 DJ야? 자, 지금 여기가 좀 아래에서 보는 거 5번, 6번이 아까 보던 데인 거 같죠? 7번이 위에서 보는 거. 자, 여기가 8번, 9번은 자유롭게 보는 거더라고요. 제가 좀 가까이 가가지고. 오, 야, DJ가 나왔어요. 아까 나던데? 자, 4번으로 하면 나던데? 아니구나. 아, 옷을 벗어야 되네. 이렇게. 오케이, 자, 봅시다. 아마 아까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아닌가? 이걸로 볼까요, 이거? 아직 creeper. 오, 마녀와 skeleton, wither. 몬스터들 같은 게 약간 뒤에서 배경 깔리네. 브금이 좋다. 이게 약간 브금이 Big Giant라고 하시는 분의 브금을 따왔다고 들었어요. 허락도 맡았다고 들었고. 관객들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없어졌다 나타나는 거지. 그거 효과 때문에, 시야 때문에 관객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점프했어. 방금 분명 점프했는데? 여러분도 관객들도 잘 봐봐요. 점프합니다. 오! 나 관객들 보는 레이저 못 봤는데 막 튀어나오고. 20분 동안 한다고 했으니까 어떤 느낌일지 좀 신기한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맵 자체도 신경 많이 썼다. 오! 오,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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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오늘 약간 카메라 감독처럼 시점을 딱 바꿔주겠어. 이렇게 딱 바꿔주면서. 아, 이거 센스가 없었네요. 이거는 약간 저쪽을 보여줬어야 했는데. 위에 쪽에서 4번? 아, 아니네. 미안. 이거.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직 초보 카메라맨이라. 자, 2번 딱 틀고. 오, 3번. 뒤에도 레이저 빔이 반짝이. 오, 잠깐만. 저거 뭐야? 오, 잠깐만. 물 같은 게 올라와. 아, 이거 레이저인가? 레이저로 표현하는 건가? 오. 야, 새롭다. 이렇게 약간 마크에서 쇼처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엄청 신기해요, 지금. 게다가 좀 볼만해. 약간 시선이 가요, 지금.
브금 때문에 더 집중돼서 그런가? 자, 시점을 8번. 8번 카메라는 좀 잘 모르겠어요. 움직이는 카메라긴 한데. 오, 6번이었나? 저 눈도 반짝인다? 오, 이거 뭐야? 오, 관중 쪽에서 보여주는 캠이 있었네? 자, 9번 자유롭게 움직이는, 제가 움직이는 캠. 제가 이번에는 자유롭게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아볼게요. 이렇게 앞에 있는 사람한테 가보고, 좀 느리네요. 오. 자, 빠르게 옮겨서 뒤로 가가지고 다시 creeper. 혹시 제가 말하는 게 방해되지는 않죠, 여러분? 나도 내 영상인데 말은 해야지. 미안. 지금 아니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아. 관객들 중에 살짝살짝씩 움직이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있는데? 저기 지금 보면 가운데 DJ도 뛰잖아. 오, 지금 뛰었어, 뛰었어. 뛴다니까? 오, 뭐야, 끝났나? 오, 뛰잖아. 봐봐. 오, 좋아, 좋아, 좋아. 파워타기, 파워타기. 끝난 건가? 나가는데? 오! 분위기가 변했어요. 부금이 변했어. 2번. 아니야, 6번? 그렇지. 아니 근데 문제 웃기다. 뒤에 있는 게 아까는 몬스터였고 이번엔 광물이면 마크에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 아이템? 이거 다음은 혹시 고기인가? 오, 아이템 나왔어요. <laughs> 아이템, 아이템. 자, 광물들. 아, 근데 캐고 난 뒤니까 맞네. 그 광석들을 캐고 난 뒤인 거지. 혹시 보다가 화장실 가면 인정해 주시나요? 나 영화관에서 꼭 보다가 한 번씩은 화장실 가거든. 저 잘 못 참거든요. 지금 음료수를 계속 마시고 있어가지고 팝콘 먹다 보니까 혹시나 불안해가지고 제가 화장실에 안 갔다 오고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갔다 오고 찍었으면 모르겠는데. 자, 8번 약간 위에서 찍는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엔 레이저가 약간 모인 듯한 느낌이야. 표현 잘했다. 진짜 쇼 같아.
나도 각도 좀 잘 잡는 것 같고. 자, 관계틀 쪽에서 보는 것 같은 느낌에서 여기서 잠깐 9번으로 아래로 안 내려가지는데? 오, 미안, 미안, 미안. 앞을 봤어야 되는데 아래로가 안 내려가져요. 볼 때 내가 내 시점일 때 아래로 내려가지가 않아서 자유롭지가 않네. 내가 근데 문득 여기로 오니까 드는 생각이, 이걸 땡기면 꺼지나? 하지만 끄면 안 되겠죠? 보는 거였으니까. 광물들이 아직까지도 왔다 갔다 하는데 뭔가 좀 속도가 빨라진 것 같긴 해요. 뭔가 브금이 좋긴 한데 앞에 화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은 또 일정해진 느낌이라 다른 화면 보고 싶다. 오! 이 영화 조금 졸린데? <laughs> 근데 여러분들 신기할 수 있으니까. 오, 뒤에 이제 레이저 반짝인다. 자, 카메라를 4번, 아, 미안. 5번, 5번, 5번. 와, 이거는 거의 진짜 특성이죠. 여기서 어떻게 봐. 특석, 특석. 우와, 뭐야! 반짝반짝 거리는 것 봐. 저 빠르게 바꿨습니다. 오, 느낌 봐라. 5번, 5번. 3번, 8번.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앞이 좀 안 보이긴 한데 위에 쪽을 살짝 보여주면서. 우와, 이게 마크가 어떻게 잘 이용하면 그 뭐더라? 갑옷 걸개로 춤추는 것도 가능하거든? 근데 그거를 이용하면 마크 내에서 이렇게 춤추는 것까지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부분 바뀌었다. 자, 이쪽으로 바꾸고 가볍게 5번으로 가볼게요. 뒤에 나온다. 오케이. 아까 춤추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춤추기 가능한데, 보통 C4D 같은 거랑 뭐 여러가지 영상 프로그램으로 따로 아예 만들잖아. 근데 그래서 그 영상으로밖에 못 보는데, 만약에 이것처럼 만들게 된다면, 우와, 뭐야! 만들게 된다면 그거 아래서 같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야, 생각도 못했던 것들도 터지는데? 폭죽으로 만든 건가? 이 물은 뭐로 만든 거지? 자, 제가 시점을 살짝 바꿔주고 7번, 다시 1, 아, 1번은 아니네요. 자, 2번. 본지 얼마나 지났죠, 근데? 브금들을 다 듣는 건가?
신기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그게 다라. 팝콘 먹으면서 볼게요. 오늘은 나도 편하게 팝콘 먹으면서 영상 볼라 그랬어. 7번, 8번. 브금이 끝날 것 같아. 저 위에 엔드. 브금은 근데 진짜 다 잘 어울려. 오, 뭐야? TNT 떨어지는 것 같아. 오, 이때까지 다 다른 느낌? 아까 뒤에 배경은 잘 안 바뀌었었는데. 오, 폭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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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죽. 와, 이거 어떻게 표현한 거지? 마크 그냥 폭죽인가? 응, 폭죽이네, 폭죽이네. 저 폭죽이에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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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5번. 아, 5번 너무하네요. 3번, 7번, 8번. 관객들 뛰는 거 이제 그냥 진짜 보인다.
4번이 관객들을 보는 느낌. 이렇게 관객들이 뛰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4번 한번 더 보자. 오, 앞에 터지네. 2번, 2번. 약간 신나게. 나도 같이 뛰어야 될 것 같은데 팝콘 먹어야 돼서 미안. 나 팝콘을 먹어야 돼서. 뭔가, 뭐야? 전 뭔 아이템이야? 끝난 건가? 아니, 뭔가 일부러 앞이랑 뒤랑 막 곡이 바뀌는데 순서를 잘 짜놓은 것 같아.
That looks sweet!
응?
Great work on the cameras. If you want to see the show again, just flip the switch. I mean, we're not supposed to do it, but I don't think Big Giant Circles will mind.
네? 죄송한데 영어라 못 알아들었는데. <laughs> 영어라 못 알아들었는데? 끝났는데 한 번 더 땡기면 또 한다는 건가? 아, 근데 이거 20분짜리 하는데 벌써 20분이 지났나요? 내가 팝콘 먹으면서 봤는데 나 한 10분 정도 본 줄 알고 아 이거 언제 끝나나 하고 있었는데 벌써 끝났네? 한 번 더 눌러볼게. 다시 시작하는 거 같죠 이거? 아까 그 빛난 나오고 creeper 나중에 나오는 거면 다시 시작하는 거거든요? 내가 왜 다시 틀었냐면 20분인 걸 알고 있으면 내가 절대 다시 안 트는데 난 진짜 10분 지난 거 같은데 20분이 지났다고? 레이저쇼 그렇게 빨리 후딱후딱 지나갔다고? 그렇네. 이 복음 들었던 거 같아. 와, 20분이 지났구나. 그럼 아까 해보고 싶었던 거. 여기서 내리면? 안 꼬이네? 신기하다. 자, 여러분, 일단은 여기까지 보고요. 레이저쇼라고 했던 마인크래프트에서 이런 것도 가능하다, 레이저쇼까지 볼 수 있다란 걸 보여주는 맵이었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시청하는 느낌이었길 바래요. 제가 앞에서 팝콘도 많이 먹었거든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팝콘 맛있어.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빠.